안녕하세요. 사십 대 혼자 살고 있는 엄마는 강하다 엄강입니다. 이번에 엄마와 함께 노브랜드 다녀왔어요. 작정하고 가성비 제품들 구매하려고 방문했답니다. 혹시 노브랜드 방문 계획 있는 분들이라면 가시기 전에 영상 참고하시길요. 이마트 안에 있는 노브랜드 방문했고요. 요즘은 채소 몇 개만 골라도 가격이 후덜덜해서 장보기 두렵잖아요. 그럴 때 가성비템이 많은 노브랜드 쇼핑하시면 도움 될 것 같아요. 개당 가격은 천백팔십 원이에요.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구매했고요. 제품 리뷰는 영상 후반에 나와요. 아들은 초코맛, 딸은 치즈맛으로 골라봤어요. 계란과자 진짜 맛있죠. 이게 이백이십 그램으로 꽉 찼는데 가격이 이천백팔십 원밖에 안 해요. 가격 미쳤죠. 소라과자 하나 가져왔고요. 가격은 천육백팔십 원인데 노브랜드는 질소과자는 일절 없고 봉지 안에는 모두 과자로 꽉 차 있어요. 오징어 해시볼도 인기 많은 제품인데 제가 맥주를 멀리 하니까 안 사게 되네요. 달콤한 초코칩 쿠키는 먹고 나서 통 재활용도 되니까 일석이조고요. 그러나 저는 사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이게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그래서 하나는 제가 먹을 거, 하나는 애들과 나눠 먹을 거 두 개 모셔갑니다. 라면 코너 또 그냥 못 가죠. 라면 한 그릇은 호불호가 갈리던데 일단 엄마께서는 구매한다고 하나 담으셨고요. 다섯 개 묶음에 이천이백 원이니까 안 살 이유 없잖아요. 저는 이거 말고 끓여 먹는 짜장라면 사러 왔는데 없더라고요. 아쉽지만 다음에 구매하려고요. 이것도 맛있다고 하네요. 마라탕면은 조리도 편하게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사골육수 한 팩에 천 원도 안 하는 놀라운 가격이고요. 메밀소바는 천사백팔십 원, 들기름 막국수는 인기 상품이에요. 가격이 천팔백팔십 원이니까 간식용으로 드실 분들 하나씩 데려가세요. 다른 아이들보다 고급스러운 느낌답게 가격이 있는 카카오 초코칩은 삼천팔백팔십 원이었고요. 포장지만 봐도 일단 맛있을 것 같은 과자류가 많았는데요. 하나씩 고르면 예산 초과될까봐 저는 이미 적어온 물건들 위주로 구매했고요. 미안해, 너희들은 다음에 가자. 갑자기 집에 손님이 오거나 애들 간식이 필요할 때 후다닥 해줄 수 있는 상품들이 진열되어 있는데요. 저의 픽은 로제 떡볶이였지만 일단 살포시 내려놓고 갑니다. 천팔백팔십 원의 어마무시한 사이즈의 크라비인데 이건 한 번에 다 먹을 것 같아서 구경만 하고 갑니다. 딸이 좋아하는 에그 타르트도 있네요. 와, 과카몰리가 있어서 흥분해서 봤는데 가격이 육천구백팔십 원이더라고요. 총 네 개가 들어있는데 가격 너무 좋은데요? 깍두기 양밥은 노브랜드의 시그니처 상품이죠. 그래서 저는 안 샀고요. 총 네 팩 들어있고요. 이미 많은 분들이 리뷰하셨고 맛있다는 건 다 아는 사실이라서요. 해시브라운 열 개에 이천구백팔십 원이니까 개당 가격 따져보면 진짜 착하죠? 나시고랭은 칠천구백팔십 원이에요.
아, 엄마 이거 진짜 맛있어. 나 지금 그거 사갈라 그랬거든?
제 쇼핑 리스트에 있는 애입니다. 지난번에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집에서 그냥 어묵 꽂아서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싶으실 텐데요. 달라요. 제가 먹어보니까 미묘하게 다르더라고요. 매운맛과 보통 맛이 있는데 일단 보통 맛으로 샀고요. 다들 닭꼬치 좋아하시죠? 저도 좋아하는데요. 노브랜드 두 번째 시그니처 상품이니까 캠핑 가시거나 또는 집에 손님이 오시거나 또는 술안주 필요한 분들은 데려가세요. 저는 셋 다 포함 안 돼서 안 데려가요. 그렇게 둘러보다가 지난번에 구매하지 못했던 치킨 튀김 가루를 집어봅니다. 매장에 상품이 없는 곳도 있으니까 구매할 상품이 있으시면 매장에 미리 전화해보고 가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이것도 영상 후반에 리뷰 나갑니다. 이런 트러플 오일은 향만 내주는 건데 감자튀김 같은 데 뿌려 먹으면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 나더라고요. 제가 요리를 좋아해서 요리에 사용하는 소스들에 아무래도 눈길이 가더라고요. 여기는 청 종류들이 나열되어 있는데요. 종류가 엄청 많네요. 매장이 큰데도 제 구매 리스트에 없는 것들도 있더라고요. 참치가 개당 천이백팔십 원인데 캔이 아니라 비닐에 담겨 있어서 보관도 용이하고 양도 많고 맛도 있다고 해서 구매해봤고요. 다이어터나 유지어터들이 많이 구매하는 상품이죠. 음료 코너는 빠르게 지나가 주고요. 애들 간식 하나 더 추가했고요. 저는 미니멀리스트로 살고 싶은 맥시멀리스트인데요. 가격 보면 사고 싶어서 얼른 식품 코너로 이동합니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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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물걸레 청소포가 이천칠백팔십 원밖에 안 해요. 근데 저는 물티슈를 데려갑니다. 아니 뭐 몇 개 넣었을 뿐인데 카트가 꽉 찼더라고요. 주말에 아이들 만나는 날이라서요. 일단 이마트 가서 구매할 것들이 더 있나 둘러보러 갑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냥 지나쳤어야 했. 잠시 한숨 돌리는 사이 어머니께서 미식 비빔면 두 봉지 안고 오셨고요. 계산대로 돌진하려는데요. 수박이 나왔네요. 수박은 반 잘라서 숟가락으로 퍼먹는 게 제일 맛있죠. 딸기 종류 종류가 엄청 다양하잖아요. 이제 끝물이라서 가격이 많이 내려갔더라고요. 상큼한 간식으로 딸기만한 게 없죠. 해산물 킬러인 제가 이제는 해산물 코너를 그냥 지나칩니다. 안녕. 오징어 친구 주꾸미도 있네요. 아니 대가리가 왜 이렇게 커? 해산물 잔뜩 넣어서 해물탕 끓여 먹어도 참 맛있는데 말이죠. 육류 코너는 제가 구매하지 않아도 바닥에 자석이 있는지 발걸음을 멈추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붉은 핏기 가득한 고기들을 보면서 잠시 묵념해주고요. 찐조카가 요즘 고기 맛을 들였다면서 어머니께서 한우를 하나 데려가자고 하시네요. 맞아도 맛있는 몽둥이 고기도 있고요. 사 인 가족 양인 것 같죠. 치킨 코너에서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역시나 묵념을 해주고요. 여기는 양에 비해 가격이 착하지는 않아서 요즘 물가가 진짜 이 정도인가요? 꼬치 두 개에 오천 원 맞나요? 저랑 나들이 세트 같이 드실 분? 간편식으로 맛있을 것 같은데 다음에 구매해봐야겠네요. 이제 진짜 다 샀어. 아, 아니 이동한 거고요. 채소값 고려하면 합리적인 가격이니까 간편하게 먹기 좋을 것 같아요. 대형마트는 한 곳에서 필요한 상품을 한 번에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만큼 생활비 지출이 크다는 단점도 있죠. 저는 한 달에 한 번쯤 가는 것 같아요. 초밥 좋아하지만 양이 너무 많아서 아쉽지만 다음에 기회가 되면 구매하는 걸로요. 샌드위치 가격은 괜찮은 것 같아요. 피크닉 가시거나 여행 갈 때 간식용으로 구매하기 딱인 듯 하고요. 맛있겠죠? 지옥의 코너를 지나고 나면 죽음의 코너가 다가옵니다. 빵은 솔직히 그냥 못 지나가죠. 뿌리링 치즈볼 열두 개에 육천구백팔십 원인데 신상이라길래 하나 데려와 봤어요. 옷 신상은 몰라도 빵 신상은 유행 타는 여자고요. 소금빵이라는데 모양은 동그랗더라고요. 여섯 개에 오천사백팔십 원이길래 하나 가져왔고요. 그 외에도 데려오고 싶은 빵들이 많이 있었지만 먹을 만큼만 구매하는 게 제 철칙이라 정한 거야.
누가
제가 단 걸 많이 못 먹어서 이건 나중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먹어보려고요. 진짜 다 샀어요. 하나둘씩 카트에 담다 보니까 생각보다 비용이 많이 나왔어요. 총 십오만 원 정도 나왔고요. 참 신기한 게 장 볼 때는 엄청 산 것 같은데 막상 집에 와서 정리해보면 뭘 샀지 싶고 말이죠. 저만 그래요? 참치 안 좋아하는 분들 없으시죠? 부피 차지 안 하니까 노브랜드 가시면 꼭 데려오세요. 물티슈는 가격에 비해 도톰했고요. 만족스러워서 재구매 의사 있고요. 잘 샀어요. 통 단무지는 달아요. 네, 알고 계시는 그 맛이고요. 웨이퍼롤은 기대보다 맛있었어요. 치즈는 황치즈였고 애들은 초코가 좋다는데 저와 엄마는 치즈가 더 맛있었고요. 우유에 타먹는 건데요. 당연히 맛있죠. 지난번에 애들이 한번 먹었었는데 맛있다고 또 사달라고 했었거든요. 너무 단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요. 네, 맞아요. 달아요. 그래서 자주는 아니고 뭐 어차피 저는 애들을 가끔 만나니까요. 이건 진짜 잘 산 템이고요. 일반 튀김가루와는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물을 넉넉히 넣어서 일 차로 묻혀주고요. 그리고 비닐에 넣어서 흔들어줍니다. 치킨은 하루 정도 소금물에 염지해줬고요. 튀김가루에는 살짝 소금간 추가했어요. 치킨은 염지가 제일 중요하다잖아요. 반은 그냥, 반은 후추 넉넉히 넣어서 튀겼거든요. 후추 넣으니까 더 빨리 타더라고요. 그래서 불 조절하면서 튀겨야 했고요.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놀랐어요. 소금 찍어 먹어도 되는데 냉장고에 명랑 핫도그 소스가 있길래 근데 왜 있지? 그거 찍어 먹었더니 여기가 바로바로 튀겨주는 치킨 맛집. 저는 치킨 부위 중에 날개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날개만 구매해서 또 튀겨 먹으려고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진짜 무서운 놈이에요. 이러다가 도저히 두뇌 회전이 안 될 때는 탄수화물 섭취를 하는데요. 그냥 그 자리에서 다 먹어요. 처음에는 약간 심심한 사또밥인가 싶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반을 순삭하더니 정신 차리니까 하나 다 먹었더라고요. 라면은 다음 기회에 먹어볼게요. 약간 삼양라면 느낌 난다 싶었더니 팔도에서 만들었더라고요. 꼬치어묵은 밥이나 안주로도 훌륭하고요. 육수는 두 봉지 들어있어요. 여기에 무 넣어서 끓이면 국물 기가 막히고요. 애들 왔을 때 줬는데 딸은 두 개, 아들은 세 개 순삭했어요. 애들 모두 잘 먹어줬던 만족스러운 어묵이었고요. 노브랜드 사랑합니다. 유부초밥은 오천육백팔십 원이었어요. 육 인분 양이니까 가격 괜찮죠? 당면은 이천구백팔십 원이었어요. 중국 마트나 온라인에서 구매하면 아마 이 가격보다 더 나갈 거예요. 어떤 요리에도 찰떡이니까 보일 때마다 구매하는 쟁여템이고요. 콩나물은 삼백 그램에 천이백팔십 원이라서 두 봉지 데려왔고요. 밀폐용기는 일 점 사 리터는 이천오백팔십 원, 이 리터는 삼천오백팔십 원이었어요. 미식 비빔면은 이마트에서 구매했고요. 원 플러스 원 할인 행사에 두 놈들 데려와서 한 놈은 부모님 댁에, 한 놈은 저희 집에 왔고요. 조만간 한 놈 조져봅니다. 동물복지 유정란은 칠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이놈이 지출비의 삼분의 일을 차지했고요. 한우 치맛살 일 등급 오만 원이고요. 이건 애들이 다 먹었고요. 저는 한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주면 잘 먹. 꾸리링 치즈볼의 맛은 시도해 본 것으로 만족한다. 빵이 눅눅해서 식감은 평균이었고 많이 기름지더라고요. 근데 느끼한 거 좋아하는 분들은 한 번쯤 드셔보시길요. 생긴 건 슈크림빵인데 소금빵 맞고요. 위에 소금이 마치 깨처럼 올라갔는데 소금은 정말 짜고요. 이건 살짝 데워 먹어야겠더라고요. 엄청까지는 아니고 한 번씩 간식용으로 먹기 적당했고요. 소금빵 좋아하는 딸은 오히려 안 먹고 아들만 열심히 먹었고요. 그래도 가성비 따지면 전체적으로 평균 이상이었어요. 노브랜드니까 제 머릿속에는 오만 원 정도 장 보면 되겠지 싶었지만 쇼핑하면서 이것저것 세일 상품이나 신상품 담다 보면 언제나 지출 비용은 예상을 뛰어넘죠. 마트 다녀올 때마다 물가가 올랐다는 걸 뼛속까지 체험하게 되네요. 이제 당분간은 집밥 해먹으면서 열심히 또 아끼면서 살아야겠어요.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